게임 확률 사기 사건이 터졌어. 요거 딱 걸렸다 진짜. 이제 머갈통 터질 일만 남았잖아, 그치? 바로 나라의 이름으로다가 몽둥이 들고 딱 후려. 여기까진 좋아. 그런데 아! 뭐야, 방망이가 왜 구겨져? 손방망이? 아니 심지어 방망이에서 단내가 나네? 뭐야 이거, 솜사탕 방망이. 아 이인병 뭔데 이거? 분명히 확률 기만을 조졌는데 그 처벌 내용 과태료 이백오십만 원 끝. 야, 사기치기 좋다. 예야 베이비 야오. 아니 잠깐만, 내 뺨 좀 쳐봐. 아픈 거 보니까 현실이네 이거. 자, 세상 어처구니 없는 요 사건 그리고 판결, 과연 무슨 일이 있었나 가볍게 한번 알아보자고. 지난 이십사 년 사월 무려 두 게임이 확률 주작 논란에 휩싸입니다. 바로 라그나로크 그리고 나이트크로우. 라그는 당시 스물두 살 된 게임, 나크는 한 살 응애. 야, 이거 뭐 윗물 아래물 골고루 썩은 거 봐. 싹 다 개판 개판. 어, 뭐 됐고, 요 두 게임 사건 형이 각각 정리를 했었거든. 근데 솔직히 보러 가기 귀찮음 이제 바로 요약 스피드로 들어가 봅시다. 자, 일단 라그 go go. 요 게임 보면 의상 인챈트 스톤 상자라는 게 있어. 오, 템 이름 긴 거 보소. 아무튼 요 상자 딱 까봐. 뭐 나온다? 돌 나옵니다. 돌. 요거 뭐 좋다고 까느냐? 돌 뽑아서 운영진한테 던지라고? No no, spec up spec up. 자, 문제는 요 상자 알고 보니 확률이 달라. 확률이 정말 심한 건 여기 보이냐? 영 점 팔 퍼센트짜리 아이템, 이게 알고 보니 몇이었다? 영 점 일 퍼센트. 잠깐만, 진짜로? 여덟 배 차이 난다고? 심지어 확률 수정도 아닌 원래 영 점 일 퍼센트였단다. 야, 뒤질래 진짜? 이건 뭐 일 년 만에 다시 찾은 흉가 화장실인가? 또 봐도 한결같이 경악스럽네 인자? 당연히 당시 반응? 미쳤어! 확률이 장난이야? 아, 여러분 쏘리 쏘리, 내 맘 다 알지? 유저들은 들들 끓고 운영진들은 수습해 보겠다. 부랴부랴 방송 on. 요 광경 딱 보잖아. 물과 기름이 따로 없어. 그냥 서로 자기 할 말 두두두 뱉다가 운영진들은 어우 시간 됐네? 이십 분 만에 방종론 트위티 사과할 때 뭔데 이거. 자, 여기서 더 문제. 요 라그 확률형 템 있잖아. 이 상자 따리는 대표로 걸렸을 뿐 생각보다 많은 확률형 요소들 골고루 문제가 있었다고 해. 보도자료에 따르면 언론에선 공통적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이런 일들이 있었다 하니 어 이건 뭐 몇 년을 방치한 거냐 정말. 상황 자체가 노답이네. 자, 라그 끝. 다음 게임 방황하는 린저씨들 쪽쪽 빨아보겠다. 위메이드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그 게임 나이트크로우. 이제 곧 이 주년이라고 하네. 아무튼 얘는 뭐가 문제였냐? 바로 요 아이템 조화의 찬란한 원소 추출, 요 뽑기템의 확률이 문제였던겨. 얘도 꼬라지 보잖아? 라그랑 똑같아. 이거 딱까지 원소라는 게 나와. 내실 spec up템인데 좀 중요해 이거. 자, 중요한 템이니만큼 게임하는 사람들 많이 원하겠지. 원하니까 지르겠지. 당연히 장르가 리니지 copycat이니까 확률 오질나게 낮아. 오우. 그런데 이거 까고 보니 뭐다? 야, 보여 지금 보여? 어우, 뭔 자동차 사이드미러냐? 확률이 보이는 것보다 낮음? 뭐 이러고 있네. 자, 여기 보면 전설 원소라는 게 있어. 이 원소 드랍률이 얼마? 영 점 영영삼구육 퍼센트. 거의 뭐 이 정도 확률이면 그 뭐야, 저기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형이 뽑아둔 머리카락 찾을 확률 인지? 아득해 그냥. 그런데 알고 보니 확률이면 영 점 영영이 퍼센트. 야, 형 비듬 찾을 확률로 변했네? 이건 내가 위치를 찍어놔도 못 찾을 듯? 뭐 됐고, 좀 더 사람 냄새 나는 확률 볼까? 영웅 등급의 원소, 얘는 원래 표기가 일 퍼센트였어. 그런데 까고 보니 영 점 삼이 퍼센트. 야, 확률 타임 세일 뭔데 이거? 얘네 뭔 이마트냐? 역시 위메이드 위험한 건 참 잘해 그치? 아무튼 뭐 이따구였습니다. 그게 불과 일 년 전 일이었고요.
자, 일은 터졌고 얘들은 공정위에 걸렸죠. 아니 정확히 이야기를 하자면 지들이 쫄려서 그대로 실토한 거야. 왜냐고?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확률형 아이템 규제 법안, 이거 실제로 시행됐잖아. 예전부터 확률형 아이템들은 표기했잖아. 뭐가 다른 건데? 아, 이거 좀 모를 수 있겠다. 확실히 예전에도 확률형 아이템 요거 확률 표기를 하긴 했었어. 진짜 옛날 세나마냥 낮음, 매우 낮음 이렇게 예명 떠는 거 말고 진짜 확률 표기를 했던 거. 그런데 이게 원래는 지금처럼 법의 이름 말고 게임사들 있잖아. 게임사들 얘들이 자체적으로 알아서 하겠다, 간섭 말고 끄지라, 쌈받침 주고 할 때가 있었다고. 그걸 두고 우리는 확률형 자율 규제라 불렀고, 어. 그 뭐냐, 너희 옛날에 온라인 게임 할 때 언뜻 요 로고 본 사람 있을 거야. 자, 그런데 이게 잘 굴러갔다 말이 필요 없었겠죠. 지금도 이 로고 보면서 뽑기 했겠지. 하지만 꾸준히 사건 사고 뻥뻥 뱅뱅 터집니다. 진짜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 K게임 꼬라지 고담이 따로 없었어. 그것도 배트맨 없는 고담. 오우, 하루가 멀다 하고 사건이 터져. 결국 답도 없으니까 나라에서 어떻게 해? 어쩌긴 뭘 어째 빵맹이 들어야지 뭐. 재밌는 건 요 확률 규제 있잖아. 이게 시행이 딱 되니까 요 라그니 나끄니 지금 요 확률 예명 게임들 있잖아. 얘들이 직접 와서 손수 쥐지 치신 거야. 참 웃긴 게 왜 다른 것도 아니 하필 규제를 한다고 하니까 그때 돼서야 사과를 한 걸까? 쥐들이 뭔 르브론이야 커리어 뭐요? 사과 버저비터 뭔데 이거? 확실히 우연이라고 하기엔 뭔가 석연치 않은 점, 이게 한 오백 개는 된다, 그치? 자, 그렇게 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약 일 년이 지난 지금 라그나로크와 나이트크로우 두 쌍두 확률 논란 예명 게임, 그 시간 동안 조사도 끝났고 잘못한 게 맞으니까 결국 벌도 받게 됐어. 그런데 이거 아 기운 빠진다 정말. 왜 그런지 알아? 영상 처음에 이야기했지. 이백오십만 원, 고작 이백오십만 원. 이게 두 게임사가 받은 벌의 끝이거든? 과징금? No no! 과태료 과태료! 야, 과태료면 전가도 안 남아. 뭔 속도 위반 딱지 끊니? 진짜 이 금액이면 뭐 회사 돈으로 처리를 할 게 아니라 내가 아이디어 하나 드릴게. 일단 사원들 싹 다 모아. 그리고 뭐 하면 되는지 암? 지금부터 과태료 복불복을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사원 중 누가 이백오십만 원을 내실 건가? 야, 이렇게 랜덤 볼록으로 조져도 되겠다. 아니 그렇잖아. 사내 이벤트 명목으로다가 어? 한 세 명 플스 스위치 경품 주고 딱 한 명 과태료 이백오십 몰빵 때리고 복불복 지리네. 재밌을 듯? 야, 형도 가서 할까? 아니다, 그냥 내가 엠씨 할게. 그 그라비티랑 위메이드 형님들 사내 과태료 복불복 어때요? 아이디어 지리지 않음? 초대 좀 해줘봐. 섭외비 안 받을게. 그리고 그중 과태료 이십 퍼센트 한 오십만 원은 참가비로 내가 낼게. 어때요? 저의 제안 겁나 어이없죠? 사건을 정리하는 지금 더 어이가 없어. 이게 뭐냐 진짜. 자, 그럼 봅시다. 왜 이들은 회사 각각 이백오십만 원 토탈 오백 다리로 이 크나큰 확률 논란 사건 요걸 단번에 치워버릴 수 있었나? 당장에 저번에 다룬 그체 코그 사건 얘들만 해도 삼천육백 대를 맞았는데 그치? 그 비결이 무엇인가? 아니 그냥 내가 말할게. 야, 나 공정위인데 쟤들은 사건 터지고 어? 유저 환불 조치해줘서 라그나로크 약 일억 이천, 나이트크로우 약 삼억 육천, 그리고 보상 아이템도 지급했더라. 사려주면 봐줘야지. 멍멍 꿀꿀. 참작할 여지가 없다고 할 수 없어. 그래서 과징금이 아닌 과태료로 바꾼 거야. 이제 좀 이해가 가니? 음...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일단 공정위 쪽 이야기를 보면 게임사 측에서 관련 확률 사건에 대해 이미 환불 조치를 했다. 피해 유저 관련 보상도 했다. 여기에 추가로 재발 방지 방안도 제출했다. 즉 반성문 썼다는 거야, 반성문. 이것들을 쭉 봤을 때 과징금, 즉 부당한 이득을 챙기려고 하거나 혹은 챙길 시도가 있을 시 내리는 처벌이 아닌 과태료, 의무 이행에 대해 농땡이 깠으니 주는 벌금, 이렇게 수위를 퍽 퍽 낮춰서 살살 후렸다 보면 돼. 그런데 그 몽둥이 수준이 솜사탕 몽둥이 부드럽고 sweet한 거지 뭐. 솔직히 상황을 보잖아? 백보양보에서 아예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은 아니야. 사실은 이번 이야기를 보고서 아니 환불도 해줬잖아, 피해 보상템도 줬잖아, 반성문 제출도 깔렁지게 했잖아, 그냥 다 해줬잖아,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도 있지. 그리고 이런 시선이 절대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오케이? 게임사가 더 나아지길 바라는 거잖아. 형보다 생각이 건전하고 좋은 거지. 그렇지만 그간 K게임사들의 업보, 이걸 십수년간 응? 정면에서 다 쳐맞아온 입장에선 확실히 답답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진짜 미안한데 확률 주작이다 뭐다 시원하게 한번 갈겨놓고 어? 유저들도 게임하다 보니 기록이 막 쌓일 거 아니야. 그래서 여론이 부글부글 거려. 확률 논란 터질랑 말랑해. 기자들 키보드에 손 얹었어. 이때 바로 아 까비, 바로 유저들 환불 때려주고 다음 기회에 찾아뵙겠습니다. 더 발전하고 정밀한 사기 수법으로 이렇게 보이기까지도 한다고. 왜냐고? 최근 몇 년 사이 드러난 논란들만 해도 몇 개냐. 유저들이 너무 똑똑해졌어. 그런데 과거 그 심해에서 어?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 난 상상도 안 가. 어우. 뭐 아무튼 이런 확률 사건들 질러놓은 일에 비해, 그리고 사건이 실제로 밝혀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에 비해 처벌 수위가 너무 낮다고 봐. 이백오십은 진짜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공정위 일 열심히 하는 거 아는데요, 게이머 입장에서 최근에 터진 사건들 논란들 쭉 접하고 있잖아요. 이런 처벌 방향, 뭐 과태료 이백오십 다리, 과징금 일 퍼센트 다리, 이런 것들 과연 게임사의 충격요법이 되는 걸까? 아니 기별은 가나? 이런 생각까지도 들어요 진짜. 좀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 저거 뭐 최근 게임사가 내는 신종세금인가? 나라랑 함께 즐기는 더블유더블유이 아니? 이렇게 받아들여지기도 해. 왜냐고? 게임사는 그거보다 필연적으로 훨씬 더 많이 벌어들이니까. 그것도 좋지 않은 방법으로. 어, 아유 뭐 됐습니다. 아무튼 라그나로크와 나이트크로우 두 확률 논란 상당히 시끄러웠지만 결국 쌍타 오백으로 깔끔하게 끝났고요. 이번 사건은 그래 잘하자 짤로 대체됐습니다. 이번 일이 부디 사건 탈압박의 답안이 되질 않길 바랄 뿐. 야 그런데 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확률 논란이 있잖아. 왜 유저한테 유리하게 적용되는 일이 없냐? 아니 원래 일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이 퍼센트 뽑기였네. 히히 지성 참여 못한 분들을 위해 한 일주일에 한 통 내줘 뭐. 야 이거 그림 얼마나 좋냐. 잘못된 확률로 떡상한 게임사 이런 사건 얼마나 맛있어. 안 그래? 왜 항상 부족한 거야? 오케이 도대.